<laughs> 어야 i i 코코넛 나무가 바로 옆에 있네? <laughs> 야, 어떻게 <했다? 웃음> 어, 지금 지금 코코넛 따는 거 코코넛 따는 거 보여준다고 지금 온 동네 사람들이 지금 난리났어. 원래 코코넛 여기는 그냥 떨어진 거 먹는데요. 이 사람들도 코코넛 따는 게아저 바로 위에 있네. 야 루미야 너 하는 거? 오우, 야, 저거 떨어지면. 음. 자, 원주민, 자, 원주민, 루미가. 자, 코코넛 사살. 괜찮아?

저 옥상에서 따도 되겠는데. <laughs> 저 옥상에 올라가서? <laughs> 아, 코코넛. 야, 코코넛 진짜 많아. 코코넛이 네. 나무 하나당 뭐한 30개씩 달려 있는 것 같아요. 네. 아, 코코넛이 이렇게 낮은 데도 있어? 어. 이 너무 많아요. 이

오케이. 음. 오케이. 오케이. 오 오케이. 오이 오케이. 이오코이 오케이. 이 여기 있네 케 아, 오할이 오케이. 오이이이오오아너할수 있어 진짜? 어? 야! <laughs> Ơ gì này gì dâu luôn, đỏ đỏ nè Thấy cho, Chưa, ổn đây ảnh hết sao? Coconut Coconut tagi Mà Ồ Mà chứ Mà cho Mà chứ Ồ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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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ị nước <laughs> 자, 이 그림이 참 신기하죠? <laughs> 호치민에서 그 코코넛 파는 아줌마랑 비슷한데? <laughs> 아줌마, <좋다>, 아저씨. <laughs>

이거 잘하는 거구나. 이 <목소리> 아, 이 네. 아, 이야 아, 이 아, 이 아, 이 아, 이 아, 이 아, 이거 아, <아빠는, 아빠는> <목소리> 이거 이거 아, 아, 이 아, 이 아, 어 조심조심, 조심, 조심해! 조심이조심이 조심해! 오야 빨대 꽂아라 어, 빨리 빨대. 빨대 꽂아. 심아 조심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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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조해 조심해! 조 중요한 거야. <laughs>

찐입니다 아가, 아가, 나한테 아가, 입니다이러는 아, 거, 깜짝 놀자어 한국 드라마가, 어? 베트남을 아, 주 그냥 이게 까도 이 까도 거는거야아 <laughs> 남자의 자이심이 있네. 가야지 đi. Không má. Em cài chị c t h i ê b o k h a n Hở m cài c h a tao. á Em i t h g i cài chân này n u ô ì a Đây nè, g h e k h i đ 아, 꽃 이름이, 저기 있는 그 노란색 꽃 있잖아요. 저게 만수무강이래요. 꽃 이름이. 색깔이 다르네, 근데. 자, 베트남 동, 동탑의 카지노, 카지노 현장. 9살, 10살짜리 아이들이 서로 돈을 걸면서. 자. <laughs> 하이자경매 자, 경매 장입니다무이하이무하 없고 없고 고 38. 38. 오케이 오케이. Okay. 38. 자 이렇게 번호를 불러서 자 있는 거에다가 이제, <Francisco> <Eleven> <닷 Intens Quốc> <Ond> <귀> 올려서 어 빙고처럼 먼저 한 줄을 맞추면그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. 애가 애가 타고 있습니다. 아니야 하이메가야 하이메 남 하이메 남 싸움이 땀.